아, 평화로운 아침. 아, 아 엄마. 어, 나 늦었다. 어, 민규의 집 가려고 했는데. 아, 으아, 아, 늦었어, 늦었어. 이 팍. 야, 팍. 뭐지? 와, 뭐 하는 거야? 빨리 문 닫아. 문 고치지 못할까? 아, 그거. 너 일로 와.
할렐루야, 할렐루야.
으아, 으아, 저거 봐. 으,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한 시간 후. 어, 그래, 그래, 그래. 오!
유튜브 찍는 중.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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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띵동, 띵동.
부부부부부부 펄컥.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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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퍽퍽, 유튜브.
오, 안녕. 아니, 뭐 하는 거야? 응?
오케이, 백만 명 골드 나이스.
뭔 소리 하는 거야? 넌 빵명이잖아.
아, 파!
아!
이것들이
퐁당.
돈을 벌어야겠구만. 띡띡띡.
그렇게 삼십 분 후. 우그루그루그루 살려줘, 살려줘.
구해주기, 구해주기, 구해주기. 띡.
근데 너무 멀음. 내, 내 배를 타고 갔음.
안 되겠어. 내가 좀 고쳐야겠어.
우그루그루, 우그루그루그루그루그루그루.
삼십 분 후.
우와. 음. 우.
으, 야, 너 빨리 타. 너 일로 와, 타.
어, 아, 으,
야, 간다. 도착. 내려, 내려.
어, 어, 아, 나 좀, 너, 아, 미안해.
안 돼.
내가 구할게. 슈퍼맨처럼 구함.
음.
야, 너 푹 쉬어. 아, <laughs> 아, 미안.
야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laughs>
머리끄대기 잡고, 예, 풍덩.
아, 아, 어, 그, 그, 다시 타람. 아, 야, 지.
이야, 안 되겠어. 제트팩 타고, 제, 묶고 제트팩 타고. 이야, 씨.
아, 너까지 갔어.
떨어뜨렸어. 이, 아니야, 아니, 봐봐. 떨어뜨리고, 부앙, 씨.
아, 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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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풍덩.
오, 난 딱진하게 갈 거다. 바람이 날면 난 무조건 알지.
근데 여기는 바람, 근데 여기는 바람이 없게 보호막을 쳐놨어.
바람이 날았어. 아, 아, 웅덩, 우그르그르, 우그르. 야, 제발 난 살려줘. 미안해.
멱살 잡, 멱살까지 잡은, <laughs> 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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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암석이 있었어. 우그르, 오.
그냥 구해줄까 말까, 얘.
모터 제트팩 발동! 띡!
야, 나 구해주는.
붕 하다가 얘를 죽여버렸어. 쓱 깔려 죽여버렸다.
아,
아, 아, 살렐루야, 나이스.
팔로 잡았어, 팔, 배를.
엄마!
짠단단.
모터 제트팩 한 바퀴 돌기.
아.
빵! 있잖아, 비닐하우스 열고.
그렇게 세 시간 후. 여기 어디야? 와, 민기가 너무 많이 타가지고 나 여, 여기 어떤 세상, 다른 세상까지 와버렸어. 어떡하지? 바람도 안 부는데 어쩔 수 없다.
나이스.
어, 뭐야?
영민이가 갔다.
어떡해?
난 여기, 여기서 계속 놀아야지.
어, 민규 목소리 왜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지? 안 되겠다. 나는 포탈에 가서 생활해야겠어, 나 혼자.
후후.
아, 어쩌지? 난 여기서 자야겠다.
이게 바로 일상생활이라는.
뭐야, 절벽이잖아! 난난, 두둥.
영, 내가 절벽까지 보내놨으니까 걔는 알지도 못할 거야.
아, 어떡하지? 아, 자야겠다.
아, 걔 한번 문자나 해볼까?
아, 어, 어, 뭐야, 카톡?
두 번 전에.
어, 뭐야, 뭐야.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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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야, 잘 지내고 있냐? 크크. 야, 잘 지내고 있냐? 크크. 야, 나 메시지 보내야겠다. 카톡.
까똑. 어, 뭐야? 뭐야? 뭐, 이 쌍욕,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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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laughs> 아, 자야겠다.
이런 D, X,
삐 카톡. 아, 왜 이렇게 카톡이 오는 거야? 아, 자.
지읒, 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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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총소리가 나는 거야. 어, 뭐, 누가 전쟁했나? 아, 자, 아, 자야겠다. 아, 영, 이, 영민이의 꿈속. 으, 이게 내 꿈속인가? 어, 꿈속 아닌가?
야이, 팍!
으아!
팍!
으아! 어?
야!
으!
장수! 팍!
아!
빠바바바바! 팍!
으아!
우와!
아! 으아! 어, 어, 꿈이었나?
어, 난 영민이를 때리는 꿈이었네.
어,
아주 좋았어.
어, 잠깐 민규 전화해봐야겠다, 민규. 띠디, 띠디, 띠디.
따르르르 아들아! 아, 깜짝이야, 뭐야.
어, 민규야.
여보세요? 어,
나 좀 데리러 와줘.
내가 왜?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제발. 잠깐만.
이런 쌍욕 삐삐삐삐!
으아, 제발 구하러 와줘.
기다려봐. 내가 기다려봐. 구하는 말을 생각하고 띡!
잠깐만, 민규가 오고 있잖아. 떼댄땡 떼렌땡 떼렌땡.
제트팩 발동!
우와, 우리 이제, 우리 이제 헤어지지 말자.
팍!
아.
태워서 가기!
우와.
야! 레슬링 어퍼컷!
우와. 야, 우리 이제 행복하게 살자.
그래.
그렇게 여기는 끝이 났다. 끝.